뭔가 정신없지만 놀자! 들어봤네 시티히어로
육교위에 붉은 망고 슈퍼맨
출근하는 마법소녀.
본적인 시티히어로 비밀숲을 날아가는 배트맨
정장이 원더우먼 시험 보는 초능력자.
지금 바로 이 노래 나타났다 건네주는 회사원 놀자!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히어로 소리쳐! 소리쳐! 들어봤네 시티히어로
전체적인 붉은 갑옷 직장인
지하철 탄 거미소녀.
번쩍인 네 시티히어로
도로 위에 불시착한 외계인
퇴근하는 천둥의 시. 내게 숨긴 후련면에
숨겨왔던 내 정체 그래 지금 너의 옆에 바로 나. 소리쳐! 그건 나! 도시 속에 살아있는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그건 나! 그건 나! 바쁜 도시 속에 뛰어! 그건 나! 그건 나! 회색 도시 위에 노래하는 여와 나의 히어로 너너너 너의 히어로 호호호호 나는 시티히어로 나의 히어로 너너너 너의 히어로 호호호호 나는 시티히어로. 자, 여러분만 시작! 나의 히어로 너! 오! 자, 한 번 더. 하나, 둘, 더 크게! One, two, one, two, three!
나의 히어로 나는 시티히어로 나의 히어로 너의 히어로 나는 시티히어로 나는 시티히어로.
자, 안대리 진행해봐.
재밌어요? 더 놀 수 있어요? 네! 내가 락앤롤 하면 너라고? 네! 준비됐어요? 네! 가봅시다 락앤롤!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다 같이 소리 질러! 오케이, 우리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오늘 미친듯이 뛰어놀고 집에 갑시다. 여러분 진짜 사랑 사랑 사랑합니다.
저기 해가 지고 도시의 별이 뜨면 나는 변신하지. 두 손에 MIC와 기타 다시 눈이 찢어버려 드레스도 태워. 규칙은 중요하지 않아. 오늘 밤에 네 맘대로 놀아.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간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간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오케이, 저희 연습생 진짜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6시 하면 여러분 퇴근 아시죠? 우리 한번 가볼까요? 자, 6시! 6시! 여러분 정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다시 돌아오는 잊지 말고 저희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 같이 소리 질러!
밤새도록 놀아 연회장 문을 닫아 출근 따윈 없어.
닫아버려!
오늘 밤은 돌고 돌고 돌아. 유리구두 던져버려 맨발로 춤춰봐. 남의 시선 신경 꺼버리고 오늘 밤은 네 맘대로 놀아. 오오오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잠들지 않아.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않아.
네 발목에는 구두 따위 벗어던져. 종이 울리면 기타로 지뢰를 박살내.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잠들지 말고 흔들어. 나는 신데렐라맨 12시가 넘어도 집에 가지 말고 어떻게 흔들어. 난 신데렐라맨. 난 신데렐라맨. 난 신데렐라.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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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제 끝난 거지. 아, 그래, 끝났지만 한 곡만 더. 한 곡 더. 사진 찍어. 같이 사진 찍는 거 막 근데 그거 한다 그랬다 그런 거. 어떻게 하지? 누가 찍지? 아니. 사진을 찍고. 그래? 이럴 시간에. 그래. 나의 이름 그거를 펑키하게 한 게 있다는데 그거 해보자. 자, 소리 했지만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꿈을 잃어버린 저 밤하늘 수많은 별의 이름은 누가 붙였을까? 왜 그중에 나의 이름은 없을까?
별이 되고 싶었지. 아니 나도
숨을 쉬어가는 것도 자 뛰어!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잊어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마 나의 이름 어떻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소리 질러!
다시 따라할 수 있죠? 잊지마 이름 아무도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마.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여기 모두 다 불러줄까? 잊지마 나의 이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작은 별 작은 별 빛나는 법을 잃어버린 잊지마 나의 이름 이렇게 잊혀져야 할까? 누가 나의 빛을 기억해줄까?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줄까? 불러줘. 잊지마 나의 이름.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가 네, 여러분 모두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야, 내려오시죠, 선생님들. 와, 되게 많구나. 야, 몇 명이 사진 찍어야 된다, 사진.
네. 맞아요.
사진 어떻게 찍어?
이제 저희가 이렇게 뒤돌아서 앉아 있으면 여기 이제 나오셔서 여기서 이렇게 찍어주실 겁니다.
그럼 누가 찍는데? 아, 예, 얼굴 나오시는 거 괜찮아요?
네. 네.
나오기 싫으면 이렇게 딱 가리시면 돼요.
맞아요. 핸드폰 이렇게 하면 오케이.
네, 이렇게 가리시면 돼요. 빨리 나와주세요.
자, 저희는 준비됐어요.
예. 아, 되게 주목받는 자리에 서 계시겠네? 이런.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리도 그래요, 그럽시다.
아, 이렇게 찍으신다고 단체로.
우리도 찍으신다고 남자가?
됐나요? 다 나오나요? 저기 시우 나와? 시우 나와요? 일단 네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어떻게 알아?
어디부터 할까요? 왼쪽, 오른쪽, 이거 있지 않나?
자, 왼쪽, 이쪽, 이쪽 시작. 자, 이쪽 2층. 2층. 자, 가운데 아래 1층. 가운데 2층. 자, 오른쪽 <laughs> 1층. 고맙다. 자, 이쪽 2층. 자, 마지막 가운데를 그냥 보고 아무 포즈나 시작. 박장대소, 박장대소. 끝! 자, 이로써 우리 뮤지컬 6시 퇴근 이번 시즌 대단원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고요. 여러분 모두에 감사드립니다. 진짜 컴퍼니 일원 한 명 한 명 모두, 극장에서 고생하신 스태프들 모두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관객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오지 않으시면 공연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laughs> 성립. 아유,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저희는 평범한 직장인 밴드 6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